어제 새벽 6시 인천 영흥도 진두항을 출발한 낚싯배 선창 1호. 출항 9분 만에 진두항 남서쪽 1.8km 해상에서 336톤급 급유선 명진 15호에 충돌했습니다. 이로 인해 배가 뒤집혀 총 22명 중 8명이 물에 빠지고 14명이 배와 함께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사고 직후 4명은 당시 충돌했던 급유선 선원들이 구조했지만 나머지 14명은 침몰하는 배에 갇혀 인명피해가 컸습니다. 해경은 신고 접수 4분 만인 6시 13분 경비보트 등을 출동시켰고 신고 접수 30여 분 만에 현장에 도착해 구조 작업을 벌였습니다. 다행히 뒤집힌 배 안에 에어포켓이 있었던 덕에 3명은 출동한 구조대로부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고로 13명이 사망했고 2명이 실종됐습니다. 해경 등 구조당국은 실종자 2명을 찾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선박과 항공기 등을 동원해서 우선 미수습된 두 분을 찾는데 최선을 다한다라는 데 의견을 모았고요.
어제 오후 4시경 침몰한 배를 건져 올려 선체를 수색했지만 실종자 2명을 찾지 못했고 밤새 야간 수색까지 벌였지만 성과가 없는 상태입니다. 한편 인천해경은 어제 급유선 명진 15호 선장과 갑판원 등 2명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해경은 이들을 상대로 두 선박이 충돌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tbs 박철민입니다.